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 일용할양식. 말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요절, 십육 절. 제목 하나님을 힘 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쪽 길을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다윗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는 사울을 피하여 십광야 수풀에 있을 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에게 와서 하나님을 힘 있게 의지하게 하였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아버지 사울의 손이 다윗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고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유다 지파의 십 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숨어있는 곳을 알렸습니다. 사울은 그들에게 다윗이 숨어있는 곳을 더 정탐하고 상황 보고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이 마온 황무지에 있을 때 사울이 따라와 다윗을 에워쌌습니다. 다윗은 사면초가의 상태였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은 이때 다윗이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와주시고 자신의 생명을 붙들어 주실 것을 믿고 간절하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바로 그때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에 사울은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습니다. 다윗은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물렀습니다. 사울의 손이 다윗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요나단의 말대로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지키셨습니다. 위기의 때든 평안한 때든 어디에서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적용. 사면초가의 상황입니까? 한마디. 여호와께서 지키십니다.